오늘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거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행한 것처럼, 주님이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믿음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종의 입술을 주장해 주십시오. 이 말씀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 3장과 연결해서 이 고난과 죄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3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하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죽음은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은 죽음을 감당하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함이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육체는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셨지만은 그러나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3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육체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500여 형제들이 보는 가운데서 승천하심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좌정하셨습니다. 이제 천사들이 하나님께 순복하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예수님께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장 1절 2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거쳤음이니. 이 베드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를 일깨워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고난 받으셨고 또 죄도 거쳤으니 우리의 남은 날들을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가, 그 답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했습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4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거쳤음이니. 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은 이미 지나간 경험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고 육체의 고난을 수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어떤 마음으로 고난을 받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마음으로 고난을 받으셨을까요? 베드로전서 2장 23절 말씀에 보면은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한 자에게 부탁하시며 하셨습니다. 욕을 받았어도 욕하지 아니하셨고 고난을 받았어도 위협하지 아니하셨고 오직 심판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좀 더 풀어서 말씀드린다면 고난 당했을 때에 누구도 원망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리고 보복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핑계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고난을 대하는 자세였습니다. 갑옷을 삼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갑옷은 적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갑옷은 공격용 무기가 아니고 내 몸의 보호를 위한 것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하셨으니 이것은 육체적인 연단이 아니고 마음의 방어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공격해 올 때에 어떻게 방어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사탄에게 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셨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게 하나님 말씀으로 대응했습니다. 배고픈 예수님께 돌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했을 때에, 높은 성 위에서 뛰어내림으로 그 명예를 얻으라고 유혹했을 때에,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사탄에게 절하도록 유혹했을 때에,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꾸짖으시고 조용히 물리쳐버렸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 고난에 대응하는 예수님의 자세를 본받아서 사탄의 공격에 대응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당하는 고난 때문에 그 누구도 원망하지 말라. 내가 고난을 당하더라도 보복하는 자세를 가지지 말라. 내가 고난을 당할 때 누구도 핑계하지 말라. 다만 하나님의 정당한 심판을 믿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이 말씀은 그리스도와 우리와 같은 신체 조건에서 고난을 받아내셨으니까 너희도 능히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았을 때에, 손과 발에 못이 박혔을 때에 우리가 느끼는 것과 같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고통을 다 견디어내셨습니다. 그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고난을 감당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마음, 예수님의 본을 삼으라는 뜻입니다. 갑옷을 삼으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영적 전쟁터라는 사실을 생각나게 합니다. 어디에서나 사탄의 공격이 있고 그 공격 앞에 온전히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전쟁터라는 곳은 내가 적을 막아내지 못하면 화살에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공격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탄의 공격 목표는 성도를 실망시키는 것입니다. 성도의 마음이 상처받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와 성도 사이에 오해가 생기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성도로 하여금 범죄함으로 영적인 능력을 잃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목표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사탄이 유혹의 화살을 쏠 때에 그 화살에 맞아서 쓰러졌을 때에 나타나는 결과들입니다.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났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풍랑이는 바다에 떠있는 조각배와 같은 것이 인생입니다. 바다에는 끊임없이 파도가 밀려오고 있듯이 우리 인생에도 끊임없이 이 쏟아지는 사탄의 유혹과 공격이 있습니다. 그 사탄의 유혹과 공격 앞에 서 있는 자체가 고난이고 고통입니다. 방패가 시원찮아서 때때로 화살을 다 막아내지 못하고 몇 개씩 맞아서 고통하고, 때로는 힘이 빠져서 방패를 제대로 들고 사용하지 못해서 쓰러지고, 때로는 내 손에 방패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믿지 못해서 사탄의 화살 앞에 쓰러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패는 믿음의 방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에 어떤 공격도 막아낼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믿음이 흐려지면은, 그 믿음이 무너지면은 그 어떤 사탄의 공격도 막아내지 못하고 온전히 공격 앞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흐려지면은 방패는 깨어지고 적의 공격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방패는 이미 예수님께서 사용하셔서 안전성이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이 품질이 이미 확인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탄의 공격도 막아낼 수 있다는 검증된 방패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우리의 고난을 대신 받으셨다는 사실, 예수님이 우리의 고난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사실, 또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에 사탄의 유혹에 맞서서 말씀으로 대응하여 물리쳤다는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심으로 사탄을 이겼기 때문에 죄를 그쳤다는 것, 이 모든 사실들이 믿음의 방패를 더욱더 튼튼하게 하는 요소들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우리가 얼마나 믿음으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우리 믿음의 방패가 두꺼워지고 단단해지고 튼튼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방패를 삼는 것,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방패를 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같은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어도 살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비록 십자가에 달려 죽지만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릴 것이라는 그런 확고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미리 이 사실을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너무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과 장사지냄과 부활, 그리고 승천, 이것을 믿는 그 확고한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사탄의 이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또 지켜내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남은 세월은 다시 우리가 계획을 해야 합니다. 이전에 가지고 있던 계획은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세웠던 계획이라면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고 난 후에는 우리의 남은 날들을 다시 계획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목표가 바뀌었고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바뀌었고 그리고 삶의 가치관과 우선순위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우리가 남은 세월을 계획하는 것은 새로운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2절 말씀에 보면은, 자, 베드로전서 4장 2절 말씀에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 후로는 어느 때를 가리키는 시점일까요? 그 정점이 되는 시기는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은 때입니다. 이전과 이후의 삶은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전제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았으면 이전에 살던 대로 살지 아니하고 우리의 남은 생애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활 습관이 바뀌어야 하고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져야 합니다. 변화되어야 할 것, 멈추어야 할 것, 새롭게 결심하고 믿음으로 진행해야 할 것들, 새로운 계획을 세워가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3절 말씀에서 성도들이 이제는 멈추어야 하는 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했습니다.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연락, 무법한 우상 숭배, 이 모든 것들은 이방인의 뜻을 쫓았던 것들입니다. 이 음란과 정욕, 이것은 성과 관련된 죄들이죠. 그리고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 이것은 술과 연관되어 있는 죄들입니다. 무법한 우상 숭배, 하나님을 떠난 모든 것들입니다. 자, 우리의 삶을, 우리의 주변을 이렇게 돌아보면은 성과 관련되어 있는 범죄, 술과 관련되어 있는 범죄, 자, 이런 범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모든 범죄들, 이런 죄들이 이제는 이런 것들을 멈춰라.
버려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더 이상 이런 것들을 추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본성을 쫓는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오는 기쁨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 예배, 헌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잠시 지나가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려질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감으로 또 예배를 드림으로 헌신하고 드려짐으로 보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게 맡겨진 물질을 헛되이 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들을 잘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이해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새로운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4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을 봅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예, 저희가, 너희가, 예, 너희는 구원받은 성도들 이야기하는 거죠. 저희는 무엇입니까? 저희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비방하지만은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이상히 여겨서 비방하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그 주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직고하리라. 자기의 잘못된 것들을 고백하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6절 말씀 보면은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두고야 하는 것은 우리를 심판하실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자기와 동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 다른 사람을 합류시키려고 하고 내 일과 내 계획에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포함시키려고 합니다. 혼자 술을 마시지 않고 함께 술을 마시려고 하죠. 혼자 사고를 치려 하지 않고 동조할 사람을 찾습니다. 혼자 타락하지 아니하고 함께 타락할 동무를 찾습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고 성별되지 아니하면은, 성별되려고 하면은 비방하게 되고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나를 어리석다 하고 비방할지 모르나 언젠가 우리는 모두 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는 주님 앞에 서서 상을 받기 위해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는 주님의 평가를 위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죽은 자들에게도 이를 위하여 주님 앞에 심판받을 것을 위하여 이런 얘기죠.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것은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이미 복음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육체의 죽음을 언급하는 말씀입니다. 육체로는 죽임을 맞이했지만은 언젠가 주님의 보좌 앞에서 심판하시는 그날에는 죽었던 자가 살아있는 자나 죽은 자나 다 같이 심판대 앞에 서서 직고하게 될 것입니다. 그가 육체로는 죽었을지라도 영으로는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 예수님의 본으로 설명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는 죄의 심판을 받아서 십자가에 달렸고 죽임을 당하셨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렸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하셨던 것입니다. 자, 언젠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같이 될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언젠가 우리도 예수님 드디어 오시면은 이 육체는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이 흙으로 돌아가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나팔을 불며 나의 이름을 부르실 때에 우리는 모두 다 어떤 모습으로 죽었든지 다시 부활해서 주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예수 믿지 않고 죽었던 사람들도 모두 다 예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상을 받는 심판이겠지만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 속으로 떨어지는 영원한 형벌을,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육체로 고난을 당하셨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가 고난의 세월을 산다 할지라도 언젠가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세워주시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위로받기를 원하셨고 또 어떤 고난 가운데 있어도 참고 견디고 이김으로 믿음의 방패를 통해서 승리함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사탄은 좌절하고 쓰러지게 하는 그런 믿음의 놀라운 승리를 하도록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을 참고 견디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남은 때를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육체는 고난 속에 처해질지라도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고난은 주님의 부활을 생각함으로 견디고 이 새로운 미래를 계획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있는 고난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있는 어려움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문제는 어떤 것입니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때때로 어떤 문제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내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의 강력한 지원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참고 견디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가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이 시상대 앞에 서게 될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참고 견디고 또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잠한 것 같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결코 잠잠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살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많은 계획들을 이루어 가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주님께서 나를 돕는 분이심을 믿을 때에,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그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시면서 즉각적으로 나를 도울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언제나 두려움이 사라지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때문에 승리하시고 주님을 위해서 승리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행하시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드로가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던 모든 성도들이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남은 날들을 새롭게 계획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하나 계획을 세워나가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함으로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육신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 연약한 가운데 있는 분들, 또 아픈 가운데 있는 분들, 또 어떤 모습으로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